작업 공간을 자신에게 잘 맞추게 되면 그 공간에 오래 머물러 있게 되고 업무 효율과 많은 것들이 좋아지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집연구소입니다. 최근 재택근무가 완전 본격화되면서 저도 작업 공간을 작은 방에서 큰 방으로 옮겼고 세팅도 많이 바꿨습니다. 뭐가 바뀌었고 쓰면서 어떤 제품이 추천할 만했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전체 책상이고요. 이 세팅은 일도 하면서 게임도 제대로 할 수 있고 주식 트레이딩까지 모두 만족스럽게 하는 게 목적인 세팅입니다. 책상은 루나랩의 전동 높이 조절 책상이고요. 구입한 지 1년 반쯤 넘었는데 별다른 문제 없이 잘 쓰고 있어요. 전동 중에도 최저 높이가 63cm까지 내려가는 게 장점이고 저는 화이트 제품을 쓰고 있는데 다시 산다면 상판을 원목으로 선택할 것 같습니다. 화이트는 아무래도 흠집에 좀 민감해지는 것 같아요. 건강을 위해서라면 의자 다음으로 사볼 만한 게 이 전동 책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데스크탑은 잘 아시다시피 요즘 그래픽카드 가격이 미쳐 날뛰어서 업그레이드를 아예 안 했고요. 올해 말에 맥북 프로 16인치가 나올 때 아예 맥으로 전체 시스템을 옮길까 고민하고 있어요. 그래서 테스트 겸 M1 맥북 에어를 추가로 장만을 했고요. 저는 아무리 필요해도 지금 시점에서 그래픽카드를 두세 배 주고는 못 살 것 같아요. 차라리 그 돈으로 AMD랑 엔비디아 주식을 샀다가 내년에 그걸 그래픽카드로 바꾸는 게 낫다고 봅니다. 너무 비싸요. 빨리 정상화가 됐으면 좋겠고 그에 맞는 고사양 게임도 나오면 좋겠습니다. 모니터는 트리플 구성으로 순서대로 게임용, 영상 편집용, 색감 확인용으로 쓰고 있어요. 3개는 사실 과하죠. 굳이 이렇게까지 쓸 필요는 없고 원래 시작은 좋은 모니터들 보관만 하고 있는 게 아까워서 억지로 만든 세팅이었는데 이렇게 써보니까 의외로 괜찮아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운데는 삼성의 C34J791 모니터인데요. 이 제품이 썬더볼트 출력과 충전이 가능해서 맥이랑 사용하는 게 찰떡이에요. 모니터를 4K로 바꾸고 싶었는데 썬더볼트 때문에 아직까지는 메인으로 쓰고 있습니다. 색감 표현도 괜찮고 100Hz 주사율이라서 작업하다가 가끔씩 게임하시는 분들에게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울트라 와이드 144Hz 모니터가 많아서 이 모니터를 추천하기는 조금 어렵겠네요. 우측은 델의 S2721DGF 모니터고요. 165Hz QHD 해상도의 게이밍 모니터지만 색감 표현이 메인 모니터보다 좋고 작업용, 게임용 모든 용도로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우측의 서브 모니터로만 있기는 조금 아깝죠. 좌측은 벤큐의 XL2546K 모니터입니다. 240Hz gaming 모니터 중에는 끝판왕인데요. 평소에는 90도 피벗으로 세팅해놓고 다나와 같은 사이트에서 제품 리서치할 때 특히 좋고요. 주식이나 차트를 볼 때 여러 개를 세로로 띄워서 교차로 체크할 때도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쓰는 건 10만원대 모니터도 가능하죠. 얘는 프로게이머들이 경기할 때 쓰는 모니터라 이렇게 쓰기에는 너무 아쉽고, 그래서 사실은 이 모니터는 FPS 게임을 할 때 앞으로 따로 옮깁니다. 그렇게 단독으로 사용하는 모니터예요. 이렇게요. 그래서 메인 모니터의 아쉬운 100Hz 주사율을 이 240Hz 모니터로 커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트리플 모니터를 켜놓고 쓰고, 맥을 쓸 때는 모니터 출력이 하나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맥북 에어를 거치해놓고 가운데 모니터 하나만 쓰거나 맥북 에어를 모니터 아래에 놓고 위, 아래로 듀얼로 사용합니다. 키보드는 로지텍 K860 키보드로 제가 long-term 사용기까지 올렸던 제품이죠. 윈도우와 맥을 왔다 갔다 하면서 쓸 수 있고 손목에도 좋은 인체공학 키보드라서 1년 넘게 메인으로 쓰고 있어요. 게임할 때는 따로 키압이 낮은 키보드를 쓰고 있는데 최근에는 바밀로의 데이지축 스위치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palm rest는 몬스타기어의 아크릴 palm rest고 반투명이라서 어디든 어울려요. 마우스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분야 중에 하나라서 여러 개를 돌려 쓰고 있어요. 작업용, 게임용으로 나눠서 쓰고 있고 매직 트랙패드까지 사용합니다. 클릭압이 높은 걸 싫어해서 게이밍 마우스는 특히 스위치를 사설에서 교체해서 쓰고 있습니다. 마우스 패드는 흰색 책상에 어울리도록 제가 따로 만든 커스텀 패드예요. 설산 화이트 배경에 제 채널 이름을 추가했고 하단에도 문구를 넣어놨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했고 이건 쉽게 만드는 법 포함해서 별도로 리뷰를 해볼게요. 게임을 할 때는 이 위에 추가로 마우스 패드를 또 얹어서 쓰는데 레이저의 기간투스 V2 large 사이즈를 쓰고 있습니다. 패드를 저희 집 고양이가 좋아해서 쉽게 망가지기 때문에 적당한 가격의 제품을 자주 바꾸는 게 효율적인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이 엘가토 스트림 덱은 원래 방송용으로 유명한데 저는 편집용 단축키 겸 조명 컨트롤용으로 씁니다. 방 분위기 전환을 버튼 하나로 할 수 있고요. 옆에는 스피커 출력을 위한 미니 앰프, 아래는 오리코 USB 유전원 7포트 제품인데 이 유전원 허브는 정말 추천해요. 저는 허브는 오리코가 진짜 좋다고 생각하고요. 광고 아니고 제가 써본 것 중에는 가장 안정적이었습니다. 가성비도 좋고요. 옆에는 맥에 연결해서 쓰는 벨킨 썬더볼트 독이고 위에 있는 트리빗 스피커는 이 독에 연결해서 맥용 스피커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PC용 스피커는 엘탁스모니터 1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의자는 헤어스의 펀체어입니다. 하이엔드급 체어라서 가격은 사실 조금 많이 높은 편인데 확실히 좋습니다. 의자가 몸을 감싸지 않으면서도 안정감이 단단하고요. 기존 고급형 의자들에서 볼 수 있는 팔걸이 범위나 기능들도 거의 최상위급입니다. 디자인도 좋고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호불호가 가장 없는 의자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제가 다른 의자 영상에서 좌판이 움직이는 의자가 좋다라고 추천을 많이 해놓고 저는 정작 좌판이 고정된 의자를 쓰는 게 조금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좌판이 움직이는 인터스툴의 퓨어도 하나 영입을 했는데요. 원래는 제가 퓨어를 쓰려고 했는데 제 아내가 앉아보고 너무 마음에 든다고 해서 양보를 했습니다. 퓨어는 여성분들이 쓰기에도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아요. 펀은 약간 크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결국 퓨어는 저희 집 고양이 차지가 됐습니다. 희한하게 여기서만 잠을 자요. 등판 메쉬도 스크래처 쓰듯이 긁어서 이게 100만원 중반대 제품인데 마음이 좀 찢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의자들이 많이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재택근무를 오랫동안 하고 있고 제 인생에서 의자에 앉아있는 시간이 아주 길고 돈을 벌고 있는 중요한 행위이기 때문에 데스크 셋업에서 어쩌면 컴퓨터 사양보다 가장 많이 비중을 둬야 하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건 나이와 상황마다 우선순위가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30대 중후반으로 가면서부터는 점점 더 허리 건강의 중요성이 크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마이크는 슈어의 MV7을 쓰고 있고 다이나믹 마이크라서 컨덴서 마이크들에 비해 키보드 소리와 잡음이 안 들어가는 게 장점이에요. 가격은 비싸지만 PC 마이크 중에는 거의 끝판왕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지금 목소리도 이 마이크로 녹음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스탠드는 로지텍 블루의 Compass Boom Arm입니다. 디자인이 스탠드 중에는 가장 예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책상을 벗어나서 그 우측에는 제가 두닷 책장을 놓고 그 위에 공간 박스를 가로로 올려뒀어요. 제일 위에는 공유기가 있고 마우스를 모아놓은 마우스 수납함이 있죠. 저는 이걸 아파트라고 부르는데 마우스를 좋아해서 여기 보이는 것 말고도 조금 더 됩니다. 마우스를 제가 많이 사본 만큼 자신에게 맞는 마우스를 고르는 법에 대해서도 나중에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네요. 이 조명은 이케아의 파도라는 제품이고요. 안에는 샤오미 이라이트 스마트 전구를 넣어서 색 변경이 자유롭게 되게끔 했습니다. 반투명이라서 모니터에 빛이 반사되지 않는 게 장점이라 일할 때는 형광등을 끄고 이 조명만 켜놓고 씁니다. 다만 왼쪽에 하나만 있는 게 허전해서 우측에 하나 더 살까 고민하고 있어요. 그 아래는 제가 손이 가장 많이 가는 물건들을 담아둡니다. 리뷰할 제품들이나 촬영용 카메라를 넣어뒀고 그 아래에는 리모컨, 에어팟 같은 거를 책상에 앉았을 때 가장 빼기 좋은 높이에 배치를 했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제 장비 중에 그나마 특이한 거는 아까 봤던 마우스 수납함이랑 이 키보드 수납장인데요. 원래 모니터 받침대로 나온 걸 변형해서 만든 겁니다. 온라인에서도 이렇게 쉽게 변형해서 주문할 수가 있어서 나중에 좀 공간이 더 커지면 세로로 아주 길게 맞춰서 키보드 10개씩 한번 넣어보고 싶네요. 네, 이렇게 막 깔끔하고 예쁘진 않지만 효율을 위해서 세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이 공간에서 제가 유튜브 촬영을 어떻게 하는지 함께 쓰는 촬영 도구와 방법들을 한번 소개해볼까 합니다. 오늘 보신 제품들은 더보기란에 정리해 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 편하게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